전도 두 명, 한 명, 한 명 하셨고요. 아, 내역이 굉장히 점수가 좋은데 일 등, 아, 삼 등부터 불러드리겠습니다. 삼 등 조애자 집사님, 어, 예배 백육십사 번, 또 전도 한 분 하셨고요. 이 등 강재분 권사님, 예배 횟수 백칠십일 회 전도 한 분 하셨고요. 아, 일 위 심애순 권사님, 아, 예배 횟수 백팔십, 전도 이 명 하셨습니다. 우리 약속한 대로 선물 드릴 텐데 우리 세 분 나오실까요? 심애순 권사님, 강재분 권사님, 조애자 집사님 나오세요. 자, 일 등, 이 등, 삼 등 이렇게 써야 되는 건가요? 네. 네, 권사님 가운데 오시고. 자, 조애자 집사님 축하드립니다. 무심하게 해주십니다. 강재분 권사님 감사합니다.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 때 뒤로 돌아서서 인사할 때 우리 뜨겁게 우리 박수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